할까요? 제자들의 기대와 예수님의 계획.
제자들의 기대와 예수님의 계획.
<clears throat> 동상이몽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요. TV 예능 프로에도 동상이몽이라는 이런 제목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동상, 같은 침상, 같은 침대라는 뜻이고, 이몽, 꿈이 다르다라는 말이죠. 한 침상에 자면서도 서로 다른 꿈을 꾼다는 말입니다. 겉으로는 같이 행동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각기 딴 생각을 할 때 동상이몽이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부부가 같은 침대에서 자면서 서로 다른 생각을 하거나 다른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꿈을 꾼다는 것은 결국은 서로의 목표가 다르다는 거죠. 서로의 목표가 다르면은 한 침상, 한 집에 살아도 사실은 문제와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그 형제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르실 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예수님의 꿈과 그리고 실제적으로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꿈, 그 예수님의 계획과 그리고 제자들의 기대가 달랐다라는 거죠. 무엇이 달랐는지, 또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다르게 했는지, 예수님과 제자들을 꿈이 다르게 했는지 그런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살펴볼 것 한번 따라 할까요? 제자들의 기대.
제자들의 기대.
여러분, 1장 21절에서 34절까지의 내용으로 두 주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두 주 동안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내용이 사실은 하루 동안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죠. 그리고 베드로 집에 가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해질 때가 되어져서 예수님의 병 고친 소명을 들었던 가버나움에 많은 사람들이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고치느라고 아마 많은 시간들을 소비하게 시간들을 좀 이렇게 사용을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환자를 위한 기도가 쉽지 않습니다. 때론 그 사람들의 아픔을 느끼고 공감하면서 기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듭니다. 밤을 새워 같이 기도해도 사실 때로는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쉽게 병자를 고치시고 또 쉽게 귀신을 내어 쫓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사실 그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감정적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됩니다. 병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사실은 그 사람의 아픔을 같이 하며 기도할 때 그 기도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거든요.
여러분, 귀신을 내어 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영적 에너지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 일을 예수님께서 밤늦게까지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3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리고 예수님께서 새벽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새벽 기도하셨다라는 거죠. 저는 금요일에 기도회 마치고 집에 가서 씻고 이러다 보면 보통 12시가 좀 넘어서 잠자리에 듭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새벽 기도 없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예수님께서는 정해진 새벽 기도도 없는데 새벽에 일어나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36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그리고 아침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없는 것을 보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따라갔다라고 하는 말은 찾았다는 말인데, 기어코 쫓아가다, 또 추격하여 따라붙다라는 뜻의 말입니다. 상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기어코 따라붙어 성가시게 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좀 부정적인 의미예요. 여러분, 제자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성가시게 할 만큼 이 새벽에까지 그렇게 예수님을 찾았을까요? 그 이유를 다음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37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난밤 늦게까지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그러자 아침에 이들과 그들의 가족 그리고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이 아침부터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죠. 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시대의 사람들이 메시아 구원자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런 메시아 대망사상이 유대세야 안에 가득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 이전부터 헬라의 식민지, 로마의 식민지, 그 기간이 사실은 거의 500년이 넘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셔서 그들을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습니다. 세상의 힘과 권력, 권세를 가지고 로마를 몰아내고 그 팔레스타인 땅에 새로운 나라, 다시 말하면 다윗 왕국을 재건해 주는 메시아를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메시아는 아닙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을 때 귀신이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인 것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소문내지 마라, 이렇게 말씀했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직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낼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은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못된 기대를 갖게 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치적인 메시아로 기대하고 예수님을 쫓으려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실망하고 돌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 세상적인 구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를 가난에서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인 억압이나 폭력에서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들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땅에 눈에 보이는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 2개와 작은 물고기 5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먹는 넘는 많은 대중을 배불리 먹이신 기적을 행하셨죠. 그러자 그 다음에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왜요? 여러분, 먹는 것을 구하는 것이 쉽지 않은 그 고대 시대에 어떤 분이 나타나가지고 조그마한 음식을 가지고 그냥 막 펑튀기를 해가지고 수만 명을 먹였다 해보십시오. 그럼 그런 사람이 임금 되면 먹는 것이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 임금 삼으려 했는데, 그런데 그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피하여 산으로 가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런 메시아, 그런 구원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문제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이 너희에게 필요한 줄 내가 다 안다. 이걸 너희에게 더할 거다. 그러나 그 전에 한 가지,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그렇게 예수님 막 따르려 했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려 했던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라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냈을 때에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요한복음 6장 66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자신들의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자, 자신이 기대하는 그 메시아가 아니라는 걸 알자 결국은 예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땅의 것을 얻으려 했습니다. 한 번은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은밀하게 부탁을 합니다.
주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에 나의 두 아들 가운데 하나는 주의 좌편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같으면 우의정 좌의정 삼아 주십시오 라고 청탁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 제자들이 이 사실을 알았어요. 다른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두 형제에 대해서 분노했다는 겁니다. 너희가 뭔데? 너희만 한 명은 우편에 앉고 한 명은 좌편에 앉으면 우리는 뭐라 말하고 있고, 이렇게 분노했다라는 겁니다. 그들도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치유와 기적을 보고 몰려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 그런 메시아로 생각하고 환호하고 막 몰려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이게 어깨에 힘이 막 들어가겠습니까? 그죠? 자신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면 자신들에게 주어질 영광과 권세를 생각하니까 흥분된 거죠, 그 아침에. 그래서 악착같이 예수님을 찾아서 군중 앞에 예수님을 세우려 한 겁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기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고 어떤 기대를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동상이몽이 아니십니까? 그러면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이 예수님의 계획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계획.
예수님의 계획.
자, 제자들은 기대의 흥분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나도 전혀 자신들의 기대와 다른 대답이었습니다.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환호하면서 아침부터 모여든 사람들을 떠나 다른 마을로 가자고 하십니다. 환호하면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로부터 예수님 자신을 격리시킨 겁니다. 지난주에 인터넷에 이런 기사가 올라온 걸 보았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에서 인천공항을 통해서 출국하는 연예인들은 반드시 공항 이용 계획서를 제출해라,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이 여러분 외국에 뭐 이렇게 이제 출국해서 인천공항에 가면은 그 수많은 팬들이 공항에 막 몰리잖아요. 진짜 유명한 세계적인 스타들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팬들이 몰리니까 공항이 너무 혼잡스럽다는 거죠. 그리고 일반 승객들이 너무 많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공항 이용 계획서 제출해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이 문제 해결하는 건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연예인들이 자기들이 출국 정보를 안 알리면 돼요. 그냥만 평범하게 몰래 나가면 아무도 그게 안 찾아갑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알려서 많은 팬들이 공항에 나오는 것을 자신들의 인기의 척도로 삼고 즐기는 거죠. 홍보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도 지금 가버나움으로 돌아가면 그런 환호와 인기를 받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의 인기에 힘입어 어깨 뽕도 좀 올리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흥분에 차 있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 그들을 피하여 다른 마을로 가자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대중들의 잘못된 기대에 반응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런 메시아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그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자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예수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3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에서도 전도하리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거기서 전도하리니, 이런 표현은 아니 뭐 전도할 데가 없나, 다른 데 가서 전도하면 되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새번역에 보면은 거기에서도 내가 말씀을 선포해야 하겠다. 공동번역에는 거기에서도 전도해야 한다라고 번역합니다. 가버나움뿐만 아니라 다른 마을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보다 분명하게 가버나움을 떠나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서 기적과 또 병 고치는 토종 이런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의 영예를 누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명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되어졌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그 나라는 완성될 것입니다. 이 나라는 영적인 나라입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기대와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 다시 말하면 세상 나라와 다를 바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자신들이 한 사람은 왼편에 앉고 한 사람은 좌편에 앉고, 이런 사실 제자들의 기대는 예수님을 따르는 3년 내내 사실 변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한 번도 이 땅에 오신 자신의 목적과 사명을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꿈과 제자들의 꿈이 달랐죠. 동상이몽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꿈은 예수님의 꿈과 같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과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기대하는 것 같습니까? 아마 다를 거예요. 왜요? 제자들도 그랬거든요. 우린들 뭘 별 수가 있겠습니까? 다르겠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세 번째 생각해보고 따라할까요? 같은 꿈을 위하여.
같은 꿈을 위하여.
그러면은 제자들의 꿈과 예수님의 꿈이 하나가 되려면, 우리의 꿈과 예수님의 꿈이 하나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건 한 곳을 바라보면 됩니다. 그건 하나님의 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함을 모두 가지셨고 그 연약함 속에 받는 시험을 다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에 우리와 같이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가 없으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시험을 이겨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생을 시작하시면서 40일 금식 기도한 때에도 사탄이 시험하지 않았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그 고난을 당할 때도 끊임없이 사탄은 유혹합니다. 네가 너를 구원해봐라. 그럼 우리는 믿을게. 그런데 예수님 이런 시험을 다 이기셨습니다. 어떻게? 그 시선을, 하나님 향한 그 시선을 옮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킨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기도죠. 예수님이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할 때 기도하셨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땀에 피가 묻어나올 만큼 간절하게 기도하셨고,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운명하시기 직전에 하신 것도 기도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저녁 늦게까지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그 새벽에 일어나 예수님은 기도하셨지만은 제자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고통을 겪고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하실 그때에도 제자들은 도망가서 숨어버렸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 예수님과 다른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도의 삶을 사셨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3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사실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꼭 새벽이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 아침 첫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유대인들의 시작은 저녁입니다. 저녁에서 시작해서 저녁에서 끝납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의 첫째 날 빛을 만드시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대인들의 하루의 시작은 저녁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루의 시작은 저녁입니다. 왜 하루의 시작이 저녁일까요? 왜 하루의 시작이 밤일까요? 여러분, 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밤에 일하지 않고 더 많은 일을 하면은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합니다만, 그러나 밤에 자지 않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몸에 이상이 생깁니다. 건강을 해칩니다. 그래서 밤에는 뭐라고요? 자야 됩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고 창조의 질서입니다. 우리는 밤을 통해서 인간의 한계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루의 일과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하나님의 인도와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루를 바르게 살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새벽 날이 밝기 전에 기도하신 것, 이 기도가 밝음을 불어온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도 동은 텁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태양은 떠오릅니다. 자연현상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측면에서 보면 기도가 밝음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밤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잠을 자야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깨어 기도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새벽 기도, 아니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하는 그 기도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테레사 수녀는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모든 것은 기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하면 비로소 봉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기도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청하지 않고는 사랑을 지닐 수 없으며 다른 이들에게 줄 수 있는 사랑의 정도 또한 지극히 적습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면은 내 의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힘만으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기도를 통해서만 힘을 덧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기도에서 시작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로 그 일을 계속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적한 곳으로 가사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여기 한적한 곳이란 이 말이 에라모스라고 하는 말인데 광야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1장에 보는 광야라는 말이 앞에도 나오는데 세례요한이 광야에서 죄사함 받게 하는 회개 메시지를 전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셨다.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가버나움이 있는 갈릴리 주변 지역은요, 광야가 없습니다. 그건 갈릴리 호수가 있고 물이 풍성하기 때문에 유럽적인 분위기가 나요. 그렇다면은 이 한적한 곳은 반드시 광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뭘 이야기할까요? 인적이 드문 곳, 사람들로부터 분리된 곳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깊이 기도하려고 그러면, 하나님과 깊이 만남을 가지려고 그러면 사람들과의 분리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소리, 세상의 소리, 미디어의 소리로부터 분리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훨씬 더 깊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산 속에 살아도 세상 속에 있는 사람이 있고요, 이 세상들 속에 살아가는 사람 살면서도 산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내가 일주일 동안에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는 올라갑니다. 기도는 올라가가지고는 일주일 내내 세상 생각하고 염려 걱정에 빠져 있으면 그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 겁니까? 세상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 바쁘게 살아가면서 그가 생각하고 그의 어떤 마음의 중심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그 사람 어디 사는 사람이에요? 산속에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킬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이 됩니다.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눈총을 맞을 각오를 하고 제가 손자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6살이고 우리 교회 유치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놈이 저희 집에 되게 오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집사님 건강이 안 좋으니까 자주 못하고 이제 어쩌다가 윤허가 떨어지면은 한번 올 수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저한테 할머니 집에 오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막 오늘 안 된다, 할머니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안 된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금아, 할머니가 빨리 건강해지면 네가 마음대로 우리 집에 올 수 있으니까 할머니 위해서 많이 기도해, 할머니 빨리 건강하게 기도해줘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놈이 할아버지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 유금아 좋은 방법이 뭐냐, 어떻게 하면 할머니가 빨리 낫게 있을까 하고 물으니까 처음에 안 가르쳐준대요. 비밀이에요. 자꾸 물었습니다. 그 이게 뭔데, 무슨 방법이 뭔데 물으니까 하는 말, 진이요. 이런.
알겠습니까? 그 램프 문지르면은 지니가 나오잖아요. 그 지니한테 부탁하면 돼요. 요술 램프에 나오는 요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집사 아들이고 목사 손자인데. <laughs> 그래서 제가 설명했습니다. 유김아, 지니는 그 진짜가 아니고 사람들이 만든 동화, 어린이들이 읽는 동화 속에 나오는 요정 같은 거지 그 진짜 실제 하는 건 아니다 하고 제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요 할아버지, 그러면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유김아, 다른 방법이 뭐니? 그건 안 가르쳐줘요. 지금까지 비밀입니다. 근데 그 다른 방법이 도깨비가 아닐까? <laughs> 여러분, 애들이 그런 동화나 이런 것들 많이 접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측하기를 <laughs> 그렇게 추측합니다만은, 여러분에게 부탁드린 것은 할아버지가 이 얘기했다는 것을 저한테 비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이 6살 애와 전혀 다르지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6살 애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우리는 늘 누구를 찾습니까? 지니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지니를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지니를 만나면, 로또에 당첨이 되면, 그죠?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면은 우리는 늘 이 지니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니를. 그리고 그 지니가 우리에게 힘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또 어떻게 합니까? 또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 할아버지, 다른 방법이 있어요. 이게 뭐 눈에 못 쓰고 뭐가 다릅니까? 6살 아이와 똑같다니까요, 우리가요. 지난주에 박동민 집사님 아들 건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했는데 건희가 깨어났죠. 자칫하면 내버려두면 식물인간이 된다고 했는데 네, 깨어났습니다. 정상입니다. 아니, 뇌를 다쳤기 때문에 아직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여러분, 교회에 또 암으로 또 요즘도 연세 드신 분들이 또 건강으로 많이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앞으로 평생 투석을 하는 분도 계시고, 병원에 지금도 입원해 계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 계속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모든 일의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가 모든 일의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삶에 새벽과 한적한 곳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장소이든 그것이 어떤 시간이든 여러분의 삶에 한적한 곳과 새벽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곳이 여러분의 사명과 예수님의 계획이 하나가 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